안녕하세요. 원데이치과 대표원장 김진환입니다. 라이브 방송 시작을 했는데 뭐 세 번째인데 네 번, 아, 네 번째군요. 네 번째인데 날씨도 많이 추워졌는데 건강에 유의하시기 바라고요. 제가 관심 있는 영역들이 이제 치과 영역 중에서도 교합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조금 복잡한 부분들이 있고 치과 의사들도 교합을 굉장히 어려워하는 영역들이 많기 때문에 쉽게 말씀드리면 나이가 들수록 사람들도 나이가 들수록 자꾸 자꾸 키가 줄잖아요. 허리도 줄고 이렇게 되거든요. 이렇게 쭉 쭈그러들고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몸이란 건 원래 근육에 의해서 다 쌓여져 있거든요. 안에 뼈가 있고 몸을 움직이는 근육들이 있고 이렇게 돼 있는데 나이가 들면서 키가 주는 거는 뼈 자체가 작아지거나 짧아지거나 그런 건 아니거든요. 이렇게 점점 허리도 꼬부랑 할머니가 되고 어릴 때는 뼈가 성장하면서 점점 커지다가 어느 정도까지 성인이 되고 나면 키가 점점점 줄어들어요. 뼈랑 뼈 사이의 간격도 줄어들고 근육도 조금 줄어들고 하니까 이렇게 줄어들고 위축이 되고 허리도 꼬부라지고 이런 식으로 바뀌게 되는데 몸 전체의 방향도 이렇게 줄어들고 쭈그러드는 방향으로 가는데 피는 것들을 익스텐션 머슬이라고 하고요. 이렇게 이렇게 쭈그러드는 거는 flexion이라고 그래서 굴곡되는 거죠. Flexion muscle이라고 하는데, 그래서 저희가 운동을 하게 되면 이렇게 스트레칭을 하잖아요. 웨이트를 한다거나 하면 스트레칭을 하게 되는 거죠. 몸은 자꾸 자꾸 쭈그러들고 이렇게 되는 방향으로 점점 점점 가게 되는 거예요. 나이가 들수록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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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닳고 문제가 생기고 하니까 쭈그러드는 방향으로. 그래서 신장 늘어나는 방향, 이렇게 익스텐션 하는 방향이 아니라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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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도 줄어들고 고개도 줄어들고 몸도 줄어드는 방향으로 flexion 하는 방향으로 점점 쭈그러드는 거예요. 나이가 들면서 안 좋아지는 방향. 그래서 운동을 열심히 하고 하면 스트레칭을 열심히 하고 하면 펴지는 익스텐션 하는 방향으로 뭔가를 움직여야 되는 거거든요. 이 말씀 왜 드리냐면 치아도 얼굴을 보시게 되면 이렇게 얼굴을 보게 되면 턱을 움직이는 근육들이 있고 근육들로 움직이는 거죠. 치아가 있어요. 나이가 들면서 치아는 점점 닳죠. 닳고 쭈그러들어요. 높이들이 점점 점점 낮아지는 거예요. 결과적으로 어떻게 되냐? 근육들은 모든 얼굴에 있는 근육들도 마찬가지로 flexion 되는 방향으로 바뀌어요. 이렇게 쭈그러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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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줄어드는 방향. 안 좋은 방향이에요. 나이 들면서 어쩔 수 없는 노화 방향이기 때문에 결국 방향들은 늘려주는 방향으로 가는 게 좋죠. 치아에서 보면 치아들도 점점 점점 닳고 뭔가 점점 점점 닳아지면 이게 좀 낮아지는 거예요. 쭈그러드니까 근육들도 점점 점 쭈그러지고 닳고 낮아지는 거예요. 펼쳐지는 게 좋은 거죠. 그래서 요는 치아가 뭐 상하고 빠지고 할수록 점점 점점 이 고압 고경이라는 게 낮아지고 안 좋아지는 방향으로 가긴 하는데, 그거를 치과에 와서 회복을 시키고 이렇게 높이고 하면 좋은 거고, 이렇게 하면 뭐 좋아지겠죠. 좋아지는 건데 뭐 그럴 수 있는 상황이 아니다 그러면 얼굴의 근육들을 좀 이렇게 몸뿐 아니라 얼굴에 있는 근육들은 이 구강 내 아래 턱이 움직이는 거에 의해서 이 근육들이 결정이 되니까 이 근육들을 늘려주는 게 좋죠. 아침에 일어나서 턱을 움직이는 스트레칭을 해주는 것도 도움이 많이 됩니다. 입 주변을 싸고 있는 근육들을 늘려주는 거죠.
안면 근육들도 스트레칭을 시켜주는 게 좋은 방향으로 가져가는 거죠. 근육들을 늘려주는 게 뭔가 쭈그러들고 쪼그라드는 방향이 아닌 늘고 펴지는 방향으로 가져가는 게 좋기 때문에 얼굴 근육들 다 늘려주는 방향으로 펴주는 근육들, 그러니까 안면 근육의 운동들도 해주시면 이런 데 처짐도 좀 줄어들고 근육들도 좋고 뇌에도 영향 미치는 거 좋고 안면 전체의 근육들의 영향, 바람을 불어서 늘린다거나 입을 펴서 늘린다거나 고개를 쳐들어서 늘린다거나 이렇게 신장할 수 있는 방향, 몸도 이렇게 펼치잖아요. 특히나 이게 턱 관절 디스크가 있거나 이런 분, 턱 관절 질환들이 있는 분들은 그런 운동을 자주 해주시면 결국에는 턱 관절 위치도 관절이 이렇게 있는데 치아들이 점점 닳고 낮아지고 하면 점점 점점 관절도 가까워지고 뼈들이 쭈그러들고 이렇게 근육들이 쭈그러들고 하는 거니까 좁아지는 방향으로 가거든요. 모든 관절들도 관절 광들이 있고 척추에도 척추 사이에 디스크들이 있는데 근육들이 잘 못 받쳐주면 허리에도 디스크가 생기고 아픈 것처럼 근육들이 뻣뻣하게 잘 터지고 늘어나고 이렇게 되면 좋아지는 것처럼 안면부 주변부 근육들도 이렇게 늘려주고 하는 것들을 하게 되면 도움이, 도움이 되는 거고요. 어, 그리고 뭐 아주 심하게 있는 분들은 이제 splint를 장치를 끼잖아요. 저도 이제 이런 장치들을 기본적으로 이게 늘어나죠. 치과의사들 사이에는 논란이 있을 수 있겠지만 splint를 하면 근육들을 익스텐션 시키는 방향으로 늘리는 거예요. 이 근육을 늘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좋은 방향으로 좀 이끌 수 있는 거고, 그렇게 되니까 치아 관계들도 좀 달라질 수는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splint에 대한 부작용 뭐 여러 가지 얘기하게 되는데, 저는 제가 치과 전문가고 하니까 이런 splint들을 피곤하거나 하면 끼고, 제가 일상생활에도 뭐 이렇게 끼고 이렇게 하고는 있는데, 그래서 오늘은 이제 안면부 근육들을 좀 늘려줌으로써 좋아지는 효과, 아니면 우리가 나이 들면서 근육들이 이렇게 조금 쭈그러들으니까 좀 펴지는 게 좋고, 이렇게 혹여나 뭐 이렇게 턱 같은 데가 피곤하거나 그러면은 뭐 증상도 없다가 나이 들거나 피곤하거나 그러면 아플 수도 있거든요. 그런 경우들이 이제 생기거나 아니면 질기거나 단단한 음식들을 먹고 나면 이런 데도 아프고 머리도 아플 수 있잖아요. 돼지고기 같은 거 막 오돌뼈 같은 거 열심히 씹고, 씹고 나면, 특히나 아래턱이 좀 작으신 분들이나 서양인에 가까운 안모 같은 형태를 갖고 계신 분들은 근육들이 좀 무리한 운동이라는 게 이제 안면부 주변에 있는 근육을 저작근이라고 하는, 저작근이 결국 운동하는 건 식사를 하는 게 가장 큰 주요한 힘을 쓰는 운동이게 되는데, 그런 것들을 하고 나서 막 이런 부분이 아프거나 턱이 아프거나 여기가 아플 수도 있어요. 머리가 아프거나 단단한 음식 먹고 나서 그런 경우들이 있으시면 집에서 할 수 있거나 할 수 있는 방법들은 근육을 늘려주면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장치를 같은 걸 끼고 있으면 장치를 끼면 제일 좋겠고, 이걸 늘려줄 수 있는 가장 큰 좋은 방법은 이렇게 계속 벌리고 있을 수는 없으니까 혹시나 뭐 집안에 있는 나무젓가락 같은 게 있다 그러면 양쪽에다가 좀 부러뜨려서 물고 계시면 여기가 좀 늘어나거든요, 근육들이. 그래서 그걸 물고 뭐 목을 풀어준다거나 주변부 운동을 조금 하게 되면 이십, 삼십 분 정도 물고 계시면 도움이 좀 될 거예요. 이런 주변부 근육들이 스트레칭 되는 효과, 저희가 운동을 하는 효과는 마찬가지거든요. 몸을 운동하는 효과는 턱 주변부 근육들에 나타나기 때문에 나무젓가락 같은 걸 좀 물고 해서 근육들을 좀 늘려주면 도움이 되고요. 주의하실 점은 치아 물리는 위치가 좀 달라질 거예요.
근육들의 위치랑 턱의 위치라는 게 치아의 위치에 의해서도 결정되지만 근육의 위치에 의해서 좀 결정될 수 있기 때문에 걱정은 마시고 시간이 지나면 다시 원 상태로 돌아가요. 그 위치를 갖다 놓고 싶어도 영구적으로 유지되지는 않기 때문에, 그래서 일시적으로 뭔가 이런 저작근이나 뭐 식사를 하시고 나셔서 불편함이 있으시거나 턱이 아프다거나 머리가 아픈 경우가 있으시다면 근육 때문에 아픈 경우죠. 식사를 하고 나서 아픈 경우들이 있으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혹여나 그럴 때 이제 할 수 있는 방법은, 아픈 이유는 저희가 운동을 하고 나면 안 하던 운동을 갑자기 하고 나면은 알이 배긴다고 하잖아요. 다리에 알이 배길 수도 있고 팔에 알이, 알이 배길 수도 있잖아요. 그리고 알이 배기는 거는 누구나 알 배기는 건 아니잖아요. 달리기를 열심히 했던 사람도 알이 안 배길 수도 있고, 안 하다 갑자기 하더라도 알이 배기는 사람이 있고 안 배기는 사람이 있어요. 알이 배긴다는 거는 이제 근육에 젖산이라는 게 쌓여서 생기는 거거든요. 근막 동통 증후군이라는 하는 게 생기는 게 이제 알 배기는다는 표현을 하게 되는데, 마찬가지로 얼굴 근육들에도 아니면 이쪽 저작근 중에 이게 머리에 붙어있는 저작근이 있는데 이쪽 근육들에도 알이 배길 수 있죠. 근막 동통 증후군 같은 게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그거는 무리하게 쓰니까 생기는 거잖아요. 과도하게 아닌 방향이나 힘이 제대로 들어가야 될 방향이 아닌 방향으로 힘이 들어가거나 그냥 근육에 뭔가 통증이 쌓이는 거기 때문에 통증을 풀어주려면 방법은 알이 배겼을 때 할 수 있는 방법이 사실은 안 쓰면 시간이 지나면 괜찮아지긴 하고, 근데 안 쓸 수는 없으니까 따뜻한 찜질 같은 걸로 마사지를 해서 혈류량을 높여서 피가 많이 잘 흐르게 해서 젖산이 빨리 대사가 일어나서 흡수될 수 있게 만드는 게 이제 알 배긴 걸 없애주는 거라서, 여기가 두통이 있거나 뭐 식사하고 교합과 관련해서 아니면 턱 치아와 관련해서 두통이 있거나 이런 부분들이 아프거나 뻐근하거나 뭐 그런 경우들은 따뜻한 찜질을 이십, 삼십 분 정도씩 해주시면 대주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안 그러면은 말씀드린 건 좀 스트레칭 아니면 뭐 젓가락 같은 거 물고 고개를 움직여주고 전체적으로 근육들을 풀어주는 거죠. 운동을 할 때도 마-, 후 마무리 운동을 좀 하잖아요. 근육들을 스트레칭 한다거나 이제 펼치는 근육들, 그런 운동들이 뭐 안면 부-, 주변부나 구강계 아니면 저작근에도 해주시면 도움이 좀 될 수 있습니다. 혹시 교합이나 치아가 안 맞아서 생길 수 있는 문제로 인해서 보신 분들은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치과에 오셔서 뭐 처치를 받으시면 가장 좋을 것 같고, 뭐 치아가 문제가 있으신 경우 해결책이 될 수 있을 것 같고, 교합과 관련해서 생길 수 있는 근막 동통 증후군이나 이런 것들, 이 안면부 주변부의 통증을 일시적으로 좀 해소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서두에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나이가 들면서 점점점 몸은 위축되고 쭈그러들고 근육들은 꼬부라지고 꼬부랑 할머니가 되잖아요. 모든 사람들이 다 되는 건 아니지만 나이가 들수록 그렇게 되는 분들이 많은 것처럼 마찬가지로 치아가 닳고 막하면서 나이가 들면서 이 부분도 찌그러들고 근육들도 점점 세지고 이 부분도 세지고 하는 거라서 이 근육들을 점점점 늘려주고 펴주고 하고 하는 방향으로 가는 게 좋은 방향이에요. 무리가 되지 않고 이 부분을 늘려주고 하는 것들이 좋은 방향이기 때문에 어떤 치과 가면 치아들이 많이 닳아서 이것들을 다 씌워서 올리면 좋겠다, 원래 상태대로 만들면 좋겠다 해서 비용이 굉장히 많이 들죠. 그래서 하면 좋죠. 뭐 그렇게 추천을 할 수도 있고, 이 근육들이 좋은 방향에 놓이게 만들게 하면 가장 좋은 치료긴 한데, 또 이게 치과 치료라는 게 비용이 많이 들고 하는 거니까 모든 환자들이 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 아닌 거죠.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그런 스트레칭 운동을 아침마다 좀 해주시면 도움이 좀 됩니다. 그래서 저도 아침에 일어나서 화장실에서 하는 운동이 혀 내밀고, 입 부풀리고 고개 돌리고 치아 말하고 할 때 이제 얼굴 표정을 움직일 때 하는 근육들을 스트레칭 시키는 거예요. 스트레칭 시켜서 익스텐션을 시키는 거죠. 아침에 허리를 피듯이 이 부분도 피는 운동을 하는 거예요. 피는 운동이라는 건 입을 크게 벌려서 이 근육을 늘려주는 거고, 혀를 내밀거나 혀를 움직여서 그 혀와 연결된 저작근들이나 이런 근육들을 펴주는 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혹시 하신다면 그런 것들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혹시 뭐 치과에 가셔서 여러 개의 치아를 한 번에 하시는 경우는 틀니를 쓰시다가 전체 임플란트를 하는 경우는 당연히 그렇고요. 아니면 뭐 오른쪽 위아래 네 개 이상 다섯 개 이상 하게 되면 아무리 저희가 정밀하게 기공소에서 아니면 컴퓨터로 뭔가 뭔가를 맞추더라도 사람의 몸은 굉장히 예민하게, 자연 치아 같은 경우는 치아끼리 이제 뭔가 물체를 인식하는 게 이십 마이크론 정도, 뭐 그거보다 더 예민하게도 인식을 하긴 하지만 과학적으로는 한 이십 마이크론 정도를 인식한다고 얘기는 하고는 있어요. 머리카락 같은 거 하나만 씹혀도 거기 있는지 인식할 수 있잖아요. 그러시니까 치아를 여러 개를 하게 되면 아무래도 불편하고 씹을 때도 잘 안 맞을 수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근육들이 움직여서 씹는 거니까 이 근육들이 무리를 좀 하게 되고 불필요한 힘들이 들어갈 수 있어서 그런데 아플 수 있죠. 또 높이가 좀 높은 경우는 뭐 이렇게 치아 자체가 아플 수 있는데, 혹시 낮은 경우들은 이런 근육들이 더 아프고요. 낮은데 막 꽉꽉 씹으니까. 그래서 새로 이를 여러 개를 하셨을 때는 초기에는 부드러운 음식을 좀 드시면 되고요. 근육들이 거기에 새로 만든 이들에 적응하는 기간들이 좀 필요하신 거죠. 근육들이 새 치아에 적응을 하게 되면 치아도 움직이지만 근육도 적응이 되고 턱도 미세하게 움직임이 조금 생겨요. 턱에 물리는 위치들이 미세하게 움직임이 생기면 아무래도 이제 턱 움직일 때나 씹을 때 힘들이 적절하게 들어가고 움직이게 되니까 좀 더 편안한 상태가 되실 것 같고 식사하시는 데 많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비이리님이 나이 들면서 뻐드렁니가 더 빠져나오는 경우는 어쩔 수 없는 건가요? 그래서 그 치아를 잡고 있는 뼈들이 있는데 뼈가 점점 약해지니까 치아는 점점점 앞으로 쓰러지는 거예요. 앞으로 점점점 쓰러지고 뻐드러져 나가는 거죠. 잇몸뼈가 약하니까. 뼈가 튼튼한 사람들은 이가 깎여서 닳아요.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점점 점점 낮아지는 방향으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잇몸뼈가 안 좋으면 뼈들이 잇몸이 점점 점점 치아가 나와서 입이 점점 점점 나오는 경우가 생기고, 아니면 입이 점점 나오거나 입이 벌어지기도 하고, 얼굴 형태나 뼈 형태에 따라서 다른 분들은 이가 닳죠. 그래서 노화 과정의 일부죠. 그래서 그거를 노화를 항노화를 하잖아요. 젊어지게 하는 것들, 뭐 외모적으로만 하는 거지만 치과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은 말씀, 마모된 치아를 원래 형태대로 만든다거나 앞으로 나왔던 것을 세워준다거나 위치를 똑바로 세워서 이걸 좀 늘려주는 방향이 사실은 항노화죠. 젊어지게 하는 거고, 얼굴에 있는 근육들이 점점점 처지고 이렇게 쭈그러들면 나이가 주름도 더 생기거든요. 그래서 이걸 스트레칭하고 늘려주는 방향으로 가게 되면 훨씬 더 젊어지는 방향으로 가는 거라서 그런 방향으로 가게 되는 거고, 이거는 뭐 수술 자체를 욕하는 건 아니고 성형외과에서 지금 많이 하고 있는 수술이지만 양악수술이라는 것 자체가 원래 구강외과 치과에서 하던 수술이에요. 턱을 집어넣고 하는 수술의 가장 큰, 가장 큰 부작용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부분들은 뭐냐면, 보통은 이제 서양인들은 좀 다른데 턱이 아래 턱이 작고 뒤로 물러가고 이런 분들이 많은데, 그런 분들은 보통 수술하게 되면 턱을 빼내고 턱을 크게 만들고 앞으로 빼내는 형태의 수술을 많이 하거든요. 근데 동양인들은 보통 이게 크게 나오고 흑인들이나 이런 건 턱이 크잖아요. 이게 각진 분들이 많은데, 그런 분들은 이게 모양이 안 좋다고 생각하는데 사실은 이게 각이 지고 입이 돌출돼서 안 좋아 보이는 걸 수도 있겠지만, 그거를 작게 만들어서 집어넣게 되면 근육들이 쭈그러들어요. 턱 큰 턱을 작게 만드는 양악수술을 했을 때 가장 큰 문제점은 나이가 시간이 좀 지나면서 주름이 많이 생겨요. 노화가 빨리 와요. 안녕하세요, 김안토니아님. 임플란트 시술하는데 논문에 오 년생 발표 있다고 보았는데 관리 잘하면 수명은 어떻게 가나요? 아, 제가 개발한 저희 회사 제품은 임플란트라는 수명 자체는 생물학적 수명이랑 그거는 별개고, 지금까지 심어놨던 논문 자체를 거꾸로 오 년 지났을 때 연구를 했을 때 이게 살아있냐 아니냐를 살폈던 논문이나 그거는 다른 문제고, 오 년 생존율에 대한 논문이 있다고 해서 오 년만 쓸 수 있다는 게 아니라, 제가 뭐 개발한 임플란트도 마찬가지고 표면 처리 방식이나 이런 것들이 있어서 그 표면 처리 방식이나 그 형태에 따라서 최근에 있는 임플란트들은 수명 자체는 그래도 꽤 길죠. 반영구적이라는데 환자분들이 관리 뼈 상태에 따라 달라지는 거니까, rough surface라고 해서 표면이 굉장히 거칠거칠하게 맞는 임플란트들을 했던 임플란트들은 이십오 년 정도, 삼십 년까지는 안 됐을 것 같고, 지금 많이 쓰고 있는 임플란트, 지금의 표면 처리를 하고 있는 임플란트들, 국내에서 그 표면을 쓰기 시작한 것도 십몇 년, 이십 년 정도 되는 거예요. 그 표면 방식은 똑같은 방식을 처리하고 있어요. 거기에 조금 더 표면이 어떤 표면이냐가 이제 큰 영향을 받고요. 그 다음에 형태적으로 어떤 형태라는 게 이제 임플란트 수명에 영향을 받는 거예요. 말씀드린 건 뿌리. 이제 수명이라는 거는 임플란트라는 게 뿌리도 있고 중간에 연결 기둥도 있고 나사도 있고 보철물도 있으니까 세 단계로 돼 있으니까 제가 말씀드린 건 뿌리의 수명인 거죠. 뼈에 붙어 있는, 뼈에 얼마나 잘 붙어 있느냐, 잇몸에 염증이 생기고 했을 때 얼마나 잘 붙어 있느냐 영향은 개발된 게 한 삼십 년 정도 되는 거니까, 이십 년 정도 되는 거니까 삼십 년 이상은 지금 그때 초기에 개발된 임플란트가 아직도 유지되고 있다 그러면은 그게 삼십 년이 가는 건 거고, 위에 부분들은 부서지고 깨지고 하는 거는 수리가 가능한 거니까 뿌리만 괜찮다 그러면 다시 바꿀 수는 있죠. 수입 제품 뭐 아스트라나 아이티아이나 뭐 국산 제품 오스템, 덴티움, 덴티스 뭐 여러 가지 것들 다 쓰지만 그런 것들도 뭐 일 년 만에 빠지는 경우들도 있고, 뼈에 붙어 있는 부분들이, 아니면 제가 이십 몇 년 수술했으니까 개업하고 나서 임플란트 심어놓은 분들이 지금도 쓰-, 쓰는 분들도 계시고, 그러니까 이십 년 넘어가 쓰는 거잖아요. 반영구적이라는 표현을 쓰죠. 치아 마찬가지로 어떤 분들은 뭐 사십 대 이가 다 빠지는 분도 계시고, 근데 오십인데 이제 임플란트는 여덟 개 들어가 있는 거고, 육, 여섯 살 때 나오는 영구치가 제일 먼저 나오는데 그 이치가 이제 빠지는 게 뭐 열 살, 열두 살 뭐 이렇게 됐을 때 빠지는 경우도 있고, 수명은 좀 천차만별이라고 볼 수 있고, 논문에 따라서 평균 수명이라는 거는 관리 여하에 따라 달라지고, 지금의 표면의 임플란트 표면 처리 방식에 의해서 이제 그것들에 의한 수명들은 지금까지 나온 방식들보다는 가장 잘 붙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되고, 가천사님 안녕하세요. 어금니 위쪽 임플란트 두 개 했는데 높이가 낮아 불편합니다. 쓰다가 불편하면 다시 오라는데 거기 거기도 멀고 일단 방문을 못해서 육 개월 남았는데 지금 방문해도 높여질 수 있나요? 시간이 아까 말씀드린 근육들에 의해서도 달라지고 하는 거니까 보철물은 임플란트를 뺐다 꼈다 할 수 있으니까 그걸 빼서 도자기를 위에 입혀서 구울 수 있어요. 그래서 수리가 가능하죠. 너무 시간이 지나면 새로 제작을 해야 돼요. 왜냐하면 육 개월 정도밖에 안 되셨으면 오시면 그것들을 높일 수는 있고요. 높일 수 있는데 도자기가 붙질 않아요. 도자기 안에도 세균들이 많이 끼고 하는 거니까 도자기 같은 거 지르코니아 위에 이제 붙이는데 그 붙이려면 안에가 깨끗해야 되는데 오랫동안 사용하면 그게 잘 안 붙어요. 붙여도 금방 떨어지고 하는 거니까 시간이 많이 지나기 전에 오시면 수정 가능합니다. 질긴 거 먹으면 수명이 줄어들까요? 오징어나 질긴 거 당연히 그렇긴 하죠. 사용을 많이 하면 망가지는 건 당연한 거잖아요. 자동차든 뭐든 간에 오래 쓰면 당연히 망가지죠. 근데 그런 거 먹으려고 일을 하는 건데 그런 거 먹지 말라고 할 수는 없죠. 치과의사 입장에서는 많이 해놓은 게 안 망가지고 좋겠지만 맨날 부드러운 음식만 먹으면은 뭐하러 살아요? 뭐하러 그 일을 하는 거겠어요? 맛있는 음식 드시고 도돌뼈도 먹고 돼지고기 먹고 이런 거 먹으려고 사실은 일하는 거잖아요. 아무래도 잘 깨지고 부서질 수 있죠. 이제 그 얻는 것들에 대한 대가 반대급부로 그것들을 희생해야 되는 거니까 뭐 세상의 모든 일을 하나를 얻으면 하나를 희생해야 되는 것처럼 뭐 질긴 거 많이 먹고 뭐 그러면 수명은 줄어들 수밖에 없죠. 기계적 힘이 많이 가는 거니까 위에가 부서지고 깨지고 나사가 부러지기도 하고 이런 경우들이 생길 수 있거든요. 안녕하세요. 궁금한 게 있어 한지 일 년도 됐는데 어금니 끝이 나사가 빠진 건가요? 임플란트 염증이 있다면서 아픈지 피나든지 해야 되는데 아무 통증도 없는데 빠진 건가요? 황당하더라고요. 뿌리 나사도 아까 전에도 질문에서 또 말씀드렸지만 뿌리가 이제 실패한 수술을 했는데 재수술을 하는 경우도 있어요. 나사 뿌리가 뼈에 붙는데 그 성공률이 한 구십팔 퍼센트 돼요. 백 개 수술을 하면 한 두 개 정도는 실패를 해요. 그러니까 재수술하는 경우들도 있죠. 뿌리가 실패하는 경우. 그리고 뼈에 붙었는데도 이제 일을 해서 나사라는 게 그 연결하는 보철물을 해놓고도 뼈에 붙은 게 잘 안 붙은 경우들도 있고 약하게 붙은 경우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경우들도 힘을 받으면 얘가 빠지기도 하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것들의 수명이 있을 수도 있는 거예요. 보철 나사가 빠지는 건 다시 조이면 되는 거지만 뿌리 나사가 문제가 돼서 빠지는 경우들은 재수술을 해야 되는 거죠. 저도 위에는 세 번 재수술 다 아프죠. 아, 그거는 수술 술자가 해결할 수 없는 신의 영역인 거죠. 전병아님 음식을 매번 끼워 이쑤시개로 빼내고 번거로 일 년 됐어요. 여러 개 임플란트를 하는 경우는 같이 묶어서 하는데 문제가 없는데 맨 뒤에 하나짜리 한 중간에 하나 낀 거는 음식물이 좀 많이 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임플란트 치아랑 자연 치아랑 임플란트 사이에 치아가 조금씩 움직여요. 시간이 지나면 공간들이 움직여서 치실이 들어가는 공간들이 더 느슨해지면 이거는 해결할 수 있어요. 이걸 빼서 이거 두껍게 만들면. 근데 요 사이에 잇몸들이 이렇게 쭉 내려가는 경우 요 사이 옆 아래쪽에 여기는 빡빡한데 여기 공간이 좀 있는 경우는 해결할 수 있는 게 있고 아닌 게 있어요. 그거는 뭐 불편하더라도 이쑤시개를 쓰시거나 하거나 치간 써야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상태가 어떤지에 따라서 할 수 있는 게 있고 아닌 게 있어서 만약에 치실을 그 임플란트 사이에 끼셨는데 그게 빡빡하게 들어간다 그러면은 그러면은 해결 못 할 수 있고요. 근데 치실이 너무 훌렁훌렁하다 그런 것들은 해결할 수 있어요. 임플란트 거의 가격이 삼십하고 내려가는 것, 그거 저희가 그런 건 아닐 것 같은데요. 김경희님 감사합니다. 일반적인 임플란트 가격이 어느 정도인지 알려주세요.
임플란트 가격은 굉장히 다양하죠. 뭐 다른 병원들도 있고 하는 거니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임플란트 천차만별입니다. 거기를 뭐라고 하긴 좀 그래서 그런 데서 삼십몇만 원 이제 광고를 하고는 있죠. 보험으로 임플란트 하게 되면 환자가 내야 되는 돈이 삼십팔만 원이고, 국가에서 보험을 지정할 때 처음에 연구조사를 해서 했던 게 이제 백이십만 원 정도 임플란트 가격이었어요. 임플란트 가격 정도에서 본인 부담 삼십 퍼센트 정도니까 삼십, 그걸 가지고 이제 광고를 하기 시작해서, 아, 그 뭐 치과의사라는 게 아니라 제가 가격은 최대한 저렴하게 하면서 퀄리티는 높게 만드는 것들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 그렇게 재료비나 이런 거 생각하면은 불가능한 가격이라고 저는 보고, 뭔가를 그렇게 한다 그러면 다른 데서 뭔가를 병원을 운영할 수 없는 상태라고 보는데, 그게 어떻게든 뭐 삼십만 원 뭐 이렇게 하더라도 여러 개 하면은 비싸지니까 그게 적은 비용은 아니니까 부담이 되실 것 같은데, 그래서 그런데 임플란트를 해왔는데 계속 잇몸에서 피가 나는데 왜 그래, 음식물 많이 끼고요, 피가 계속 나고. 김하경님, 피가 난다는 건 일단 염증 상태가 있는 거죠. 염증은 두 가지 원인에 의해서 생길 수가 있는데, 입안의 세균들에 의해서 관리가 좀 안 돼도 염증이 지속적으로 생길 수 있고, 한 가지는 또 큰 팩터는 이제 그렇게 관리가 안 되더라도 몸이 면역이 좋거나 이런 사람들은 친구 중에도 뭐 이를 안 닦아도 염증 안 생기는 분 있잖아요. 좀 몸이 약한 사람들이 염증이 생길 수 있고, 씹을 때 힘들이 너무 과하게 가는 경우나 교합이 좀 잘 안 맞거나 교합이 잘 맞아도 너무 무리한 음식들이 계속적으로 그 치아에 힘이 들어가면 거기도 과하게 힘이 가니까 염증이 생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두 가지를 체크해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임플란트를 했다고 그러시면은 일단은 그쪽 세균들이 잘 잇몸 자체가, 그다음에 잇몸이 약한 잇몸이 있으면은 세게 만들어야 되니까 튼튼하게 이제 세균적 요소에 의해서 생기는 것들은 잇몸 관리라든지 처치를 가지고 일단 해결하고, 씹을 때 식사를 해야 되는 거니까 그 힘이 뭐 과하게 들어간다 그래서 염증이 생기는 것들은 교합이나 이런 것들을 변화를 좀 시켜야 될 것 같습니다. 김병희님, 처음 참여합니다. 그다음에 임플란트 시술 다음번에 본 뜨는데 임플란트 완성하려면 앞으로 얼마나 걸린지 밥 먹기가 힘드네요. 다음번에 본 뜬다는데 임플란트를 하려면 재수를 하셨, 아까도 말씀드린 재수를, 재수를 하게 되면 이제 그거 뼈에 굳는 기간은 뼈의 양이 좋은 경우에 있어서는 아래 같은 경우는 한 달 반 정도면 이제 굳을 수 있고요. 뼈가 재수를 하게 되면 뼈가 안 좋은 경우들이 있으니까 그 기간들이 좀 늘어날 수 있어요. 위쪽은 좀 더 늘어날 수 있고, 재수를 한 경우는 초기에 했을 때보다 기간이 조금 더 늘어날 수 있어요. 좀 재수를 없이 한 번에 수술이 되면 좋은데, 제가 이식 수술이니까 백 퍼센트 성공할 수가 없고요. 어, 입안에 세균들이 있으니까 그럴 수 있고, 면역 반응이나 이런 것들 때문에 시간이 조금 더 늘어나거나 그럴 수 있어요. 그래서 한 번에 모든 게 백 퍼센트 성공되면 좋겠지만 무균 상태에서 수술이 이루어질 수 있다면, 근데 입안은 무균 상태가 될 수 없잖아요. 침도 있고 그다음에 열린 공간이고 이게 잇몸도 덮어놓은 하더라도 그럴 수 있어서 그게 문제가 되고요. 김미희님, 요즘 치아가 조금씩 시-, 시릴 때가 있습니다. 치아가 시린 거는 치아 안에 있는 신경이 표현하는 거예요. 치아 안에 있는 시-, 신경이 시-, 치수라고 있는데, 치수라는 거는 신경치료를 우리가 치료를 받잖아요. 치아 안에 치수에 염증이 생기면 신경치료를 받는 거예요. 시리다는 거는 치아가 표현하는 방법 중에 나는 시리다는 방법밖에 표현하는 방법이 없어요. 치아는 너무나 센 힘이 들어가거나 아니면은 치아에는 계속 균열이 가고 힘도 받고 하는 거니까 자극을 계속 받아지잖아요. 안 좋아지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시리다고 표현을 하는 건데 신경 안에 염증이 미세하게 생긴 게 시리다고 표현하는 거거든요. 미세한 염증들은 그냥 시간이 지나면 몸이 괜찮으면 괜찮아지기도 해요.
계속 시리다 그런 거는 그럴 때는 신경치료하는 거예요. 너무 시리고 몸 상태가 안 좋고 그러면 시릴 수 있어요. 그다음 찬바람이 불고 차가운 거, 세균 자극 뭐 이런 거에서 치아는 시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찬물 먹으면 시릴 수도 있죠. 그다음에 세게 많이 먹고 나면 시릴 수 있죠. 염증 있어도 시릴 수 있어요. 임플란트 두 개 하면서 위쪽 보철물만 추가를 하려고 하는데 임플란트 심고 보철 올리는 가격이랑 임플란트 보철 가격 갔다 오셨는데 임플란트 심어져 있는데 보철만 올리는 가격이 같나요? 그건 정책일 수 있는데 이제 다른 병원에서 한 경우들이 만약에 이게 보철 본뜨기 위해서 이렇게 뿌리가 있는데 본 뜨는 것들이 호환이 되는 거라고 그러면 이제 그거보다는 좀 저렴하게 할 수는 있을 거고, 뼈 상태가 만약에 좋, 그 좋은 상황이라고 그러면 위에 비용 자체가 수술한 거랑 똑같이 맞지는 않고요. 보통은 타 병원에서 한 건데 품이 없으면 그것들을 새로 구매를 해야 되거든요. 비용이 좀 크게 발생할 수 있어요. 그런 경우들은 같은 비용으로 받게 되는 거고, 그래서 저희 병원을 새로 심거나 했던 거랑 같은 비용을 받아서 이제 보통은 보철을 하게 되죠. 임플란트가 빠져서 살짝 끼웠는데 다른 치과의 사람이 다시 빠지지가 않네요. 크라운이 이제 빠진 것 같으신데 이제 접착제를 붙이게 되는데 접착제가 밀폐된 공간이라서 이게 혹시 안 빠지면 그대로 두셔도 돼요. 그래서 좀 빠졌다가 이제 딱 끼워지는 거라서 접착제가 완벽하게 붙는 접착제를 붙이는 게 아니기 때문에. 노이선님, 전체 임플란트 수술하고 무난하게 지내고 있는데 가끔씩 구강점도 뻐근해지는 병원에 방문해야 되는, 가끔씩 아픈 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근육들이나 이런 걸 사용을 하게 되면 뻐근할 수 있죠. 몸 상태에 영향을 많이 받아요. 전체 임플란트 하셨으니까 그럴 수 있기 때문에 방문하실 필요는 없고요. 잘 유지되고 있는 체크만 하시면 되고, 이 사용을 하니까 사용을 안 한다 그러면 문제가 없겠지만 사용을 이십사 시간 하고 입안에 세균들도 있는데 안 아플 수는 없겠죠. 어, 마지막으로 한번 소개로 임플란트를 열 개를 잘했습니다. 왼쪽 아래 한 개 왼쪽으로 비칩니다. 전혀 아프지 않은데 열어봐 하나요? 아, 검게 비치는 건 금속이 들어가고 잇몸의 두께가 얇기 때문에 비쳐질 수 있어요. 검게 비치는 건 전혀 상관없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질문해 주신 사항들에 답변 드렸고요. 혹시 또 뭐 궁금한 사항이 있거나 하신다 그러면은 다음번에 또 라이브로 영상 할 때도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것으로 뭐 도움이 되셨다면 뭐 좋겠고요. 감사합니다. 예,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